안녕하세요, 핑크쿠마입니다. 네, 저한테 요즘 기동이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서 오늘 기동이 세트를 준비했어요. 기동이를 도대체 뭘 입히면 되나요? 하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처음에 입는 것부터 점점 업그레이드 하는 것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여기 앞에 있는 세트인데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트, 세 번째 세트, 이렇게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수호자 기동이 소환수죠, 소환수. 그래서 아이템을 장착할 수 있는 소환수인데 착용할 수 있는 게 투구, 갑옷, 무기, 장갑, 신발, 이렇게 총 5가지예요. 그래서 하나씩 보시면은 첫 번째 세트는 요거 앞에 거, 죽어가는 숨결, 남행, 음흉한 시선, 엠브의 돌진, 빅타리오의 비상, 이렇게 5개를 처음에는 준비를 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우선은 보시면은 죽어가는 숨결 보시면은 요거는 아이고 내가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 요거는 주변 동료들이 주는 피해 18% 증가, 요 효과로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남행은 여기서는 생명력하고 냉기 저항을 챙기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음흉한 시선, 요거는 플레이어와 주변 동료들이 주는 피해가 15% 증가, 요게 좋고요. 그 다음에 갑옷을 보시면은 여기서는 그거 방어 위주예요. 그래서 방어도 및 에너지 보호막이 198% 증가하고 생명력도 최대치 95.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방어를 위주로 했고요. 이제 신발을 보면은 빅타리오의 비상, 신발을 보면은 얘는 이동속도, 자신 및 주변 동료들의 이동속도를 10% 증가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초반에는 이렇게 세팅을 해봤어요. 요 세팅 같은 경우에는 주워서 착용이 가능한 아이들인데, 그래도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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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빨리 입고 싶으니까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초반에는 원래 템들이 다 비싸잖아요. 그래서 너무 극초반은 그렇고 한 시즌 시작하고 2주? 2주 정도면 한 30 카오스면은 다 맞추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이렇게 입고 기동이에게 이렇게 입히고 시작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currency가 모였다 하시면은 업그레이드를 해주세요. 요 기본 장비에서 무기하고 갑옷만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무기는 요 실세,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laughs> 실세. 요 실세에서는 요거는 좋은 게 마무리 타격감이 좋아요. 주변 동료들에게 마무리 타격 보조 효과 적용. 요것도 좋고, 그 다음에 그 보스가 그 우리 뭐지? 사이러스 잡으러 갈 때 보스가 한 10%? 10% 남아있을 때 기동이가 한 대 빵 때려주면은 그냥 딱 죽거든요. 그게 내가 딜이 잘 나왔나? 아니요. 기동이가 때려서 죽은 거예요. 그래서 요 실세가 그때 마무리 할 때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은 주변 동료들이 방어 상승 보조 효과 획득, 요것도 굉장히 좋은 효과라서 요 실세를 추천드리고, 갑옷 같은 경우는 그루스컬의 가죽인데 여기 보면은 생명력도 좋고요. 생명력이 최대치가 219고 일반 물리 피해가 100% 증가. 기동이가 물리잖아요. 그래서 일반 물리 피해 100% 증가. 요렇게가 좋아서 만약에 currency가 확보가 되신다면 요렇게 실세랑 그루스컬의 가죽으로 장비를 업그레이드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근데 그거 아시죠? 기동이 죽으면은 요거 다 사라지는 거. <laughs> 요게 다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기동이와 함께 요 장비를 날리시지 않으시려면 최소한 기동이 레벨이 20은 돼야지 요거를 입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캐릭 본체가 <laughs> 한 그래도 90레벨 정도 돼야 조금 안정적으로 요 아이들을 잃어버리지 않고 잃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예. 나는 currency가 많아, 이런 것 좀 날리는 거 괜찮아 하시면 초반에 <laughs> 끼실 수 있을 때 끼셔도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요게 기동이가 죽으면은 진짜 장비까지 싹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주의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실세하고 갑옷해서 2액 정도 들었어요.
그 다음에 또 만약에 아, 나는 여기다가 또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하면은 저주 쪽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솔직히 얘들보다 좋다기보다는 저주로 인해서 세팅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 갑옷이 굉장히 좋기는 한데 이 갑옷은 여기 밑에 쪽에 보시면은 주문 스킬로 주는 피해 없음, 주문을 사용할 수 없어요. 이 갑옷이 안타깝게도 주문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갑옷을 요걸로 저주 스킬의 스킬 효과 지속시간 19% 증가, 이렇게 저주를 사용할 수 있는 갑옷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투구를 보시면은 여기 투구에는 초록색 홈이 하나 있죠. 이게 사실은 제일 좋은 거는 하얀색 홈이에요. 제일 좋은 거는 하얀색 홈인데 저는 뭐 냉기 피해를 구원의 보초가 냉기 피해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초록홈을 하게 됐는데 자신 및 주변 동료들에게 냉기 피해를 56에서 88% 추가, 이렇게 해서 요거를 선택하게 됐고요. 아, 그리고 요것도 있다. 여기 보시면은 세 번째 보시면은 주변의 적의 모든 저항 마이너스 10%, 그러니까 10% 감소시켜줘서 요 투구 왕관 <laughs> 투구를 선택하게 됐고, 이제 장갑 쪽을 보시면은 장갑 요것도 명중시 적이 10레벨 취약성 저주에 걸림, 저주여서 솔직히 다 선택을 했어요. 저주, 얘도 저주고, 그 다음에 신발도 보시면은 추가 저주 적용 가능 해서 업그레이드, 만약에 여기 앞에 쪽보다 조금 업그레이드가 필요하시다면 이렇게 저주를 더 추가해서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요 4개 세트의 실세까지 이렇게 5개를 착용해서 저주 쪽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 있는데, 실세 빼고 투구, 장갑, 뭐 갑옷, 신발 해서 얘는 한 3에서 3.5액 정도 또 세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솔직히 <laughs> 다 사용해봤는데 진짜 앞에 것도 맨 처음 것도 사용해보고 두 번째 라인도 사용해보고 마지막 라인도 사용해봤는데 한 번씩 다 날려봤어요. <laughs> 한번 다 날려봤는데 뭐 가성비 쪽으로 따지자면은 요 두 번째 라인 아이고, 요 두 번째 라인을 솔직히 더 추천을 드려요. 요게 한 2엑 세팅인데 물리도 좋고 피통도 좋고 사냥이라던가 속도감이라던가 이런 걸 할 때는 요 갑옷에 그루스컬 갑옷에 실세에 이거 가면에 장갑에 신발 요 정도 이렇게 세팅이 제일 무난한 것 같고요. 네, 조금 안정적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캐는 한 90레벨 정도고 요 기동이는 그래도 저 20레벨 정도 하면은 안정적이게 운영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거 스킬잼. 스킬잼은 보통 우리가 레벨 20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요거를 좀 더, 나는 좀 더 레벨을 올리는 걸 사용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 지금 21레벨인데 원래 기동이가 내 인벤에서 다른 사람한테 이거를 스킬잼을 주면은 장비가 다 사라져요. 알고 계시죠? 원래 내 인벤을 떠나면은 장비가 다 사라지는데 요거는 요 내 인벤에서 사용할 때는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 내가 왜 이걸 뺐니? 이렇게 하면은 바꿔 끼면은 이렇게 해서 잠깐만 T 보이려나? 여기 내가 입은 거 그대로 요런 스킬잼을 교환할 때는 내가 입었던 거 그대로 다시 나타나니까 저도 솔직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솔직히 요거 갈아 끼는데도 없어지는 거 아닐까? <laughs> 내가 입었던 장비가 없어지는 거 아니야? 하고 조금 걱정이 돼서 이걸 바꿔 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 여기서 내 거에서 이렇게 바꿔 끼는 거는 이렇게 다시 내가 입었던 그대로 바꿔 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기동이에게 가장 업그레이드 버전인 저주를 사용할 수 있는 세트를 입혀볼게요. 은신처 말고 광산이나 다른 곳으로 이동해요. 장비를 바닥에 떨어뜨릴 건데 은신처에서 하면 파괴가 되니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해요. 장소를 이동했다면 기동이가 입을 장비를 바닥에 떨어뜨려요. 그리고 장비에 마우스를 갖다 댄 후 수호자의 기동 스킬을 발동하면 기동이가 옷을 입게 돼요. 갈아입은 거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죠? 짠! 이렇게 갈아입었어요.
패시브 노드를 보시면 원소균형이 있어요. 원소균형은 소환자에만 해당되는 건데요. 구원의 보초는 냉기 피해를 주는 소환수이기 때문에 냉기 피해를 크게 주기 위해 화염 피해를 주는 종말의 낙인을 주스킬로 사용하고 있어요. 폭풍의 낙인을 쓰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기동이가 투구를 쓰면 자신 및 동료들에게 냉기 피해 추가라는 요 옵션으로 인해 원소 균형이 틀어지기 때문에 노드에서 불의 화신을 찍어 원소 균형이 잘 적용되도록 해줘야 돼요. 그럼 불의 화신 노드를 찍고 안 찍고의 차이점 보실게요. 불의 화신 노드를 안 찍고 몹을 잡는 경우 몹에게 번개 취약만 나오는데 불의 화신 노드를 찍고 몹을 잡는 경우 번개 취약과 냉기 취약 둘 다 해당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오늘의 포인트! 구원의 보초는 냉기 피해를 사용하기 때문에 기동이에게 냉기 피해 추가 옵션이 달린 왕관을 사용한다면 패시브 노드에 불의 화신을 꼭 체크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수호자의 기동 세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설명드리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는 수호자 기동 세팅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 안녕.